단지로 사냥을 좀 하려고 한다. 브이아이피 부스터를 이백이십오 찍고 아르카나 가서 쓰고 싶어짐. 다섯 배 쿠폰 빨고 사냥하면 금방 되지 않을까. 갑자기 귀찮아졌음. 그냥 부스터 써야겠다. 부스터 쓰니까 이백이십사 됐다. 이 정도면 오늘 아르카나는 갈 수 있을 듯. 다섯 배 쿠폰 끝날 때까지 사냥하니까 이백이십사에 팔십사 퍼다. 아직 일 캐 경험치 안 받아서 일 캐 깨면 아르카나 가겠네. 와! 아르카나 가서 일 캐 깨고 몸박까지 깼다. 우후!
A few moments later.
수요일이라 빨리 부캐 보스 돌아야 된다. 뒤에서 몰래 자석 배답성하다가 개처망해서 매수 열심히 벌어야 됨. 어제 올린 영상 댓글에 일주일에 어떻게 육십억을 버냐는 댓글이 있었다. 우리 서버에서 컨티가 대충 사십오에서 오십억 정도 하길래 일주일 빡세게 하면 그 정도 벌 수 있을 것 같다고 말한 거였는데 육십억까지는 꽤 힘듦. 근데 본캐 부캐 보스 싹 다 돌면 결정석 값만 사십삼억 정도 나오니까 아예 불가능한 수준은 아닐 것 같기도. 암튼 이번 주도 부캐 보스 다 돌았다. 매서 벌어야 되니까 사냥도 좀 해야겠다. 포켓카 사십오 승 해야 돼서 폰으로 포켓카 하면서 사냥했다. 근데 폰 보면서 하기는 은근 빡세더라. 컴퓨터로 하는 게 훨씬 편함. 다음에 할 거면 컴퓨터로 해야겠음. 오, 엘모 몽콜 등록됨. 게이득. 암튼 삼십 분 사냥 끝냈다. 후후.